안녕하세요 여러분, Car Review 채널의 호스트입니다. 오늘은 2026년 형이 아니지만 여전히 강력한 전투기 중 하나인 별표 별표 보잉 F-15K Slam Eagle 별표 별표 자동차 리뷰처럼 내부, 외형, 성능, 가격 가능성까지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콕핏 쪽을 보면 F-15K는 이중 조종석 구조로 조종사와 무장 시스템 운용자가 함께 탑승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유리 조종석은 HUD, Head-Up Display를 포함하고 있으며 다수의 multiple display 화면과 통합 항법 및 무장 제어 시스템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슬램 이글에는 Joint Helmet Mounted Cueing System, JHMCS가 적용되어 조종사는 헬멧을 통해 목표 지시와 상태 확인이 가능하죠. 내부 구조는 군용 항공기 특성상 승무원의 생존성과 시야 확보가 핵심이며 전자 장비와 제어 시스템이 조화롭게 배치되어야 합니다. 외형을 보면 F-15K는 강인하고 날렵한 실루엣을 갖고 있습니다. 길이는 약 19, 43m, 날개폭은 약 13.05m이며 높이는 5.63m 수준입니다. 최대 이륙 중량은 약 36,740kg 수준으로 보고됩니다. 동체와 날개는 고강도 합금과 복합 소재가 혼합되어 구조적 강도를 확보하면서도 무게 저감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외부 무장 장착 지점과 공기흡입구, 엔진 배기구 등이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있으며 스텔스 기능은 강하게 강조되진 않지만 감지 회피 설계 요소가 일부 포함되어 있다고 평가됩니다. 성능을 본다면 F-15K는 두 개의 프라트 앰퍼샌드 휘트니 F100 PW292EP 터보팬 엔진 또는 일부는 GE F110 계열 엔진을 사용하며 각 엔진은 약 29,000르급 추력 수준을 냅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2.5 수준이며 전투 반경 또는 작전 거리는 약 1,800km 이상으로 보고됩니다. 공중급유 없이 장거리 임무 수행이 가능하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레이더 시스템은 AN, APG-63, V1 모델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는 공대지 및 공대공 탐지 기능, 지상 움직이는 목표 탐지, 고해상 지도 작성 기능 등을 지원합니다. 전자전 시스템으로 ALQ-135 jamming 시스템, TWS, 전자전 장비 통합 처리 체계 등이 탑재되어 위협 대응 능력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무장 탑재량은 약 13,000kg 이상으로 다양한 공대공 미사일과 공대지 무장, 순항미사일, 폭탄 등을 동시에 장착하는 것이 가능하죠. 가격 측면은 군사 장비 특성상 공개된 자료는 거의 없고 계약 규모와 업그레이드 비용 등을 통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원래 계약은 약 40대 도입에 42억 달러 규모였고 이후 확장 도입과 업그레이드 계획이 있으며 최근에는 약 3.2억 달러, 한국 원화 기준조 단위 예산 규모의 대규모 업그레이드 사업이 승인된 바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는 AESA 레이더 교체, 미션 컴퓨터 및 전자전 시스템 개선 등을 포함합니다.
종합해보면 F-15K Slam Eagle은 실전 배치된 다목적 전투기로서 탁월한 내부 구성과 전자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외형은 강인하면서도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모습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마하 2.5 속도와 긴 작전거리, 무장 탑재력 등에서 매우 경쟁력 있고 가격은 공식적으로 드러나진 않았지만 도입 및 유지보수 비용이 매우 높은 장비임이 분명합니다. 여러분은 이 전투기가 앞으로 어느 나라의 전투기와 경쟁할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